하나님의 소망과 신앙인들의 소망. 하나님이 바라시는 소망은 무엇이며 신앙인들이 바라는 소망은 어떤 것인가? 그리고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? 알고 있는가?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천지 만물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도록 창조하셨다. 그리고 이 천지 만물은 태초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. 하나 피조물인 뱀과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 만물이 변질되었다. 해서 창조주 하나님은 변질된 세상에서 떠나가셨다. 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이 세상은 누가 주관했겠는가? 물론 뱀이다. 이 뱀을 성경은 마귀, 사단, 용이라고도 하였다. 뱀, 곧 사단이 세상을 주관해온 약 육천 년간 만물은 사단의 모양으로 변질되었다. 해서 하나님은 변질된 세상을 회복시키려고 일해오셨다. 하나, 사단의 주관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주지 않았다. 하여 하나님은 처음 하늘 처음 땅, 곧 나라의 본 자손들을 끝내시고 새하늘 새 땅을 재창조하시고 이곳에 함께 하신다. 이것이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요 하나님의 소망이다. 이 재창조는 하나님의 씨로 시작하셨다. 구약의 예언대로 초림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씨를 뿌리셨고 재림으로 그 뿌린 씨의 익은 열매를 추수하고 인쳐 열두 지파를 창설하셨다. 이때 창조된 열두 지파는 이전 것이 아니요 나라의 본 자손도 아니며 전통교회도 아니다. 이 열두 지파는 하나님의 약속의 나라, 약속의 민족이요 하나님의 씨로 난 하나님의 아들들이며 예수님의 재림으로 추수되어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들이다. 이들이 새하늘 새 땅, 곧 신천지 열두 지파이며 이는 새 언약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것이다. 아담 범죄 이후 육천 년간 세상은 죄악으로 물들어 부패하였고 사단의 물이 들어 변질되었다. 해서 재림 때인 오늘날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로 신천지 열두 지파를 재창조하신 것이다.
지금은 세상이 신천지 열두 지파를 멸시하고 천대하고 핍박하나 심판이 시작되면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과 마귀 씨로 난 자들이 구분되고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진다. 이때 하나님의 씨로 난 자들은 영육 결혼을 하게 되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예수님의 형상같이 되며 하나님을 모시고 영원히 함께 살게 된다. 이것이 신앙인들의 소망이다.